아이고, 미안하게 됐어. 실내가 좀 어두워서 말이야.
おめえ一体どこ見て歩いてるんだ。
그래서 내가 미안하다고 하지 않았어. 그럼 실례하겠어.
그만해! 깨!
뭐요?
네 놈이 더럽힌 흔적을 지우란 말이다. 어서!
이거 왜 이러슈? 내가 미안하다고 사과하지 않았어.
넌 일부러 발을 밟았다. 대일본 제국의 황군을 모욕한 것이다. 어서 닦아라. 그렇지 않으면 황군 모독죄로 네 놈의 목을 벨 것이다.
발 좀 밟았다고 대일본 제국의 명예를 드높인 이 황병관이를 죽이겠다. 당신, 내가 누군지 알기나 해!
바카야라!